할렐루야, 여호수아교회 서영훈 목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 홍천에 온 지 벌써 3개월이 다 되어 가는데 아직도 여러분들의 얼굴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여호수아 교회도 사실 저는 아직도 한 번도 들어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코로나의 상황이 지속되면서 여러 가지의 사역들이 위축되는 것도 저에게 참 답답한 일이지만 그 무엇보다 여러분들과 함께하지 못하는 이 시간이 저에게 있어서는 가장 답답한 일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대면하면서 어떤 사역을 만들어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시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온라인 묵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매일매일 하면 좋겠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일주일에 한번 이 매주 화요일에는 시편 말씀을 한 편씩 살펴보면서 이 말씀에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또한 시편의 이 기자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 이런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었는지를 살펴보며 우리의 삶 속에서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울려 퍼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에 이제 진행할 시편 묵상은 팀 켈러 목사님의 묵상이라는 책을 보면 이 책에 시편을 가지고 묵상이 이어지는데 이 팀 켈러 목사님의 책을 그대로 따라가지는 않을 거고 그냥 팀 켈러 목사님께서 시편 내용을 단락별로 정리해 놓은 그 내용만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과 조금 더 풍성하게 내용을 나눠 보려고 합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여나 묵상을 하면서 같이 나눌 묵상의 내용들이 있거나 할 때 유튜브 댓글로 나눠주시고 아니면 저에게 또 연락을 해주시면 그러면 이분들을 통하여서 같이 묵상의 내용을 나누고 또한 귀한 상품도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이어지는 이 묵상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용사들 모두가 먼저는 성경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또 자세하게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성경을 살펴보고 또 그 말씀을 적용하는 이런 시간을 통하여서 귀한 습관들이 우리 용사들에게 자리 잡힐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성경 가운데 가장 긴 성경인 이 시편 살펴보기의 긴 여정을 우리 용사들이 모두가 함께 참여해서 같이 잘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다윗과 같이 모든 상황 속에서 시편의 다른 기자들처럼 모든 상황 속에서 좋을 때뿐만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일들이 우리 용사들의 삶 속에서도 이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이 시편 묵상의 시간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고 우리 다음 주부터 시편 1편의 말씀을 묵상하며 같이 매주 화요일에 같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용사들과 함께 시편 말씀을 살펴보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찬양을 드리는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편의 모든 기자들이 좋을 때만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아니라 힘들 때도 어려울 때도 위태로울 때도 주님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고 또한 신실하신 일하심을 기대하고 나아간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주님, 우리의 생각대로 일이 잘 풀릴 때 또한 잘 될 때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힘들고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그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이제 다음 주부터 진행하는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저와 우리 용사들에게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 온전한 것들을 심어주시고 주께서 허락하신 충만한 은혜를 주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풍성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일하실 주님을 믿고 기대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